안녕하세요. 청강TV의 김인숙입니다. 신을 원망하는 기도에 대한 인생 문장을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삶에서 기억에 남는 영화는 어떤 것이 있는지요? 많이 있겠지요? 제가 감명 깊었던 영화, 볼프강 아마데우스 모차르트의 삶을 다룬 영화 아마데우스를 소개합니다. 오프닝부터 엔딩까지 완벽한 감격 그 자체였습니다. 밀로스 포만 감독, 피터 셰퍼 원작, 1984년 아카데미상 8개 부문에서 빛났던 작품이죠. 1823년 눈보라 치는 밤, 한 노인이 자살을 시도하다 실패하여 정신병원에 수감되어 찾아온 신부에게 고해성사를 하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요세프 궁정음악장인 살리에리, 가난한 시골 마을 출신이었지만 아름다운 음악의 세계에 매료되어 최고의 노력으로 교회 지휘자를 거쳐 궁정 악사 자리까지 올랐습니다. 우연한 기회에 모차르트의 공연을 보고는 자기에겐 없는 탁월한 천재성에 크게 감탄합니다. 살리에리는 미리 짜여있는 형식을 준수하고 음악에 관한 주제도 하느님을 찬양하는 전통적인 교회 중심의 대세에 따르는 음악가였습니다. 모차르트는 신들린 연주력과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편곡 능력, 시대의 감성을 뛰어넘는 작곡 실력까지 갖춘 천재적인 음악가였습니다. 하루하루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불굴의 의지로 자신을 채찍질하는 수도자 같은 삶을 살고 있는 살리에리에게 모차르트란 존재는 경이로운 존재로 다가옵니다. 심지어 살리에리가 작곡한 평범한 곡을 모차르트가 즉석에서 편곡하여 아름다운 곡으로 만들어 많은 사람의 박수를 받습니다. 살리에리는 악의가 전혀 없는 모차르트의 천진난만한 행동에 더욱 분노와 시기심이 발동합니다. 그런데 모차르트는 음악적 천재성에도 불구하고 일상은 폐인에 가까울 만큼 방탕한 삶의 연속이었죠. 돈을 버는 족족 아내에게 선물 사주랴, 최신 유행에 맞춰 옷을 사랴, 밤마다 화려한 파티를 벌이느라 재산을 다 탕진합니다. 그렇게 방탕한 생활을 함에도 불구하고 모차르트가 만들어내는 작품들은 세간의 관심을 끌고 유명한 오페라 배우들과의 연문, 화류계의 유명 인사들로 승승장구하며 결국엔 살리에리가 궁정음악가로 있는 오스트리아 황제에게까지 소문이 들어갑니다.
음악을 너무도 사랑하지만 재능의 한계를 느낀 살리에르는 모차르트를 지켜보며 하나하나 작품이 나올 때마다 그의 작품에 경배를 하면서도 그러한 위대한 작품들이 모차르트란 방탕한 인간에게서 나오는 것을 저주합니다. 게다가 평소 살리에리가 사모하는 오페라 여배우가 모차르트에게 몸과 마음을 바치기까지 하자 살리에리는 이제 모차르트에게 재능을 부여한 하느님마저 저주하기에 이릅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는 살리에리의 기도. 갈망을 주셨으면 재능도 같이 주셨어야죠. 자비로운 신은 사랑하는 자를 파멸시켰소. 자신의 아주 작은 영광 한 조각도 나눠주지 않으면서 모차르트를 죽이고 날 고통 속에서 살게 만들었어. 32년간을 고통 속에서 아주 서서히 시들어가는 나를 주시하면서. 한편 모차르트는 갑작스런 아버지의 사망 소식에 생기를 잃고 폐렴과 각종 합병증으로 병자의 신세가 됩니다. 약을 살 돈조차 없어 전전긍긍하고 있을 때 살리에리는 가면 파티에 모차르트의 아버지의 분장으로 나타나 진혼곡을 지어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러나 모차르트는 곡의 완성이 어렵도록 병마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살리에리는 그를 찾아가 위로하는 척하며 서커스단의 동물처럼 조련하고 학대하며 그가 말하면 악보를 대신 적어가며 진혼곡을 완성하게 합니다. 그를 사랑했던 아버지의 망령이 병약해진 모차르트를 심리적으로 압박하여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살리에리 역시 죄의 대가를 받게 되죠. 살리에리의 독백, 나의 음악은 점점 희미해갔어. 시간이 지날수록 아무도 연주를 하는 사람이 없게 됐지. 난 모든 평범한 사람들의 대변자여. 난 그 평범한 사람 중 챔피언이지. 성경의 히브리서엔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요한 볼프강 폰 괴테의 시 기쁨 가득 아픔 가득, 기쁨 가득 아픔 가득, 생각 가득 고통에 시달리며 두려워하며 참아내기 끝까지 견뎌보기, 하늘 높이 환호하고 땅 끝까지 우울하기, 사랑하는 영혼만이 행복을 맛볼 뿐.
임종을 눈앞에 둔 남편 옆에서 부인은 누군가에게 편지를 쓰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일로의 희망을 버리지 못하면서 여보, 나 아무래도 가망이 없는 거지? 무슨 소리예요? 당신은 분명 회복될 수 있다니까요. 정말? 그럴까? 그럼 내가 나으면 우리 세계여행 같이 갑시다. 그럼요. 그리고 나서도 부인은 계속 편지를 쓰다가 여보, 장례식이라고 쓸 때 그 장자는 한문으로 어떻게 쓰죠? 오늘도 자기의 분수를 지키며 만족하는 삶이 되십시오. 감사합니다.